자, 이번 참여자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모닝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우리 모닝님 첫 참여시죠?
네. <laughs>
와, 근데 이야기가 정말 기대되는 소재더라고요.
다행인가요?
네네, 다행입니다.
<laughs> 네.
자, 혹시 어떤 이야기일까요? 소재가?
일단 저희 마을과 관련된 일인 것 같네요.
네. 자, 그러면 그 이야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어릴 적에 겪었던 실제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드리는 거고요.
네.
이제 제가 자란 곳은 그 바다가 보이는 조용한 섬입니다. 지금은 섬이 아닌데 옛날에는 섬이었어요.
음.
이제 마을이 일 리와 이 리로 나뉘어져 있고 제가 사는 일 리를 백밑이라고 하고 이 리는 해창이라고 불렸어요.
네.
그 옛날에는 엄청 옛날이죠. 그 임금님이 계실 때는 그 진상품을 배를 타고 이제 섬을 지나서 전달을 했다고 해서 그때 바닷길이 거칠다 보니까 태풍이나 해일 같은 걸로 물건을 잃는 일이 많았고 그래서 그때마다 제사를 지내는 마을이 저희 마을이었어요.
음.
그래서 당산나무가 있는 제사를 지내는 마을 밑에 있는 곳이어서 백밑이라고 하고 그 물건을 보관하는 창고, 그 창고가 있는 마을을 이 리 해서 일 리, 이 리 이렇게 불렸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매년 정해진 날마다 이제 제가 어릴 때까지는 그 당산나무 아래에서 굿을 하고 제사를 지냈었는데요. 그 해에 항상 그 이장님께서 돌아다니시면서 이제 하시는 말씀이 그 예전에 시골에는 개들을 그냥 풀어 놓고 많이 키웠었잖아요.
네네.
네, 막 발바리 이런 작은 강아지들을. 그래서 이제 개를 풀어 놓는 집들에게 이제 돌아가면서 "개를 꼭 묶어 놔라. 그리고 아이들은 그날 조금 일찍 자는." 그런 날이었어요.
음.
그 당일날을 제가 기억을 하는 게 저희 집도 강아지가 조금 작은 강아지여서 풀어 놓고 키웠었었는데 그런 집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랬는데 일 년에 한 번씩 그렇게 묶이다 보니까 저희 집 개가 이 목줄이 답답했는지 그 목줄을 풀고 집을 나간 거예요.
음.
제가 저녁에 개밥을 주러 나갔다가 이제 개가 없어진 거를 발견을 한 거죠. 그래서 제가 평소에는 그 시간대에 집 밖을 나갈 일이 없었는데 개를 찾으려고 제가 밖에 나가게 된 거예요, 집 밖을. 그런데 이제 저희 집이 그 당산나무가 있는 곳이랑 꽤 가까웠어요.
음.
오르막길만 쪼끔 올라가면은 그 나무가 보이는 가까운 곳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그 소리가 나는 곳을 향해서 가다 보니 이미 이제 굿이 한창 진행되고 있었어요.
네.
어른들 뒷모습이 보이고 저는 무섭기도 한데 궁금하기도 하고 그리고 '아 우리 집 개가 저기 있으려나?' 하는 마음으로 가까이 다가가게 됐죠. 이 처음에는 이제 북소리 같은 것도 들리고 예 가까이 가니까 무당분이 계신데 이제 저는 그 당시에 어렸기 때문에 그분을 '아 저 사람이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인가?'라는 걸 이제 처음 보게 된 거죠.
음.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저는 쪼끔 떨어진 곳에서 그 장면을 보고 있었는데 예 갑자기 소리가 뚝 하고 끊기는 거예요.
네.
예 분명히 사람들도 있고 북을 치는 사람도 있고 굿을 하면서 이제 뛰고 계신 분도 계셨는데 정적이 딱 흘러가는 순간에 아무 소리도 나지 않고 그냥 바람 소리라고 해야 되나? 예 저희가 사는 곳이 바닷가다 보니까는 바닷바람이 꽤 많이 나는 곳이었거든요.
네.
예 바다 소리만 제 귀에 울리고 있는데 그때 그 무당분 옆에 그림자가 하나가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무당분의 그림자인 줄 알았어요, 예 옆에 서 있어서. 그랬는데 그게 그냥 서 있는 게 아니고 그 상이 차려져 있잖아요. 그 상을 향해서 몸을 기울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뭔가 좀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했죠. 처음에는 그냥 무당분의 그림자라고 생각을 했었으니까요. 그랬는데 무당분이 입고 계시는 복장이랑 다르게 팔이 점점 길어지고 손가락이 대벌레, 자벌레 그 벌레처럼 엄청 가늘고 길고 이거를 손이라고 해야 되나?
음.
그 손이 그 상을 위를 지나가니까 뭔가 좀 차가워지는 느낌?
음.
그 음식들이 그냥 제가 멀리 있는데도 이게 좀 식어간다는 그런 느낌?
요.
그리고 그 옆에 이 촛불들이 꽤 많이 켜져 있었거든요.
네.
그때는 그 옆에 그 전구라고 해야 되나? 전구들이 켜져 있고 이제 전구가 밝히지 못한 곳들을 촛불들을 켜 놨었는데 그 촛불들이 하나씩 꺼지면서 그때 '아 뭐가 잘못됐다.' 하고 느꼈을 때 그게 고개를 돌려서 제가 이제 어른들 뒤에서 그 장면을 보고 있었거든요.
네.
그랬는데 그냥 저를 정확하게 보는 거예요. 이거를 봤다고 해야 되나? 왜냐하면 그 눈이 없었거든요.
음.
이 얼굴이라는 부분에 그 그림자 얼굴이란 부분에 그냥 이 그림자 자체도 까맣잖아요.
그쵸.
이게 어둡다고 느껴지는데 그냥 그 안에 시꺼먼 구멍 두 개가 있고 이거를 제가 내용을 정리하면서 생각을 했던 건데 그 밤에 바다 보신 적 있으시죠?
네.
그 바다처럼 그 눈이 약간 출렁거린다고 해야 되나?
<gasps>
그리고 입이 웃고 있었어요.
입꼬리가 귀 밑까지 찢어진 것처럼 쩍 벌어지면서 이게 소리를 조금씩 내는 게 점점 크게 들렸는데 이거를 제가 지금까지 그 뒤로 살아오면서 무슨 소리라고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음.
좀 그 무언가 소리를 내고 있었어요. 근데 그 입이 약간 '어 너 나 봤네?' 이렇게 좀 웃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고 그냥 저는 계속 그렇게 굳어 있었어요.
음.
그래서 눈 같지 않은 눈과 마주친 것처럼 그 자리에서 굳어 있는데 그 뒤에서 이제 개 짖는 소리가 들렸어요. 제가 이제 찾으러 나왔던 저희 집 개, 개 이름이 복실이었거든요.
네.
예 저희 집 개 복실이가 와서 이제 제 뒤에서 짖고 있는 거예요.
음.
그때 몸이 굳어있던 게 풀리고 그 검은 그림자 같은 거는 처음에 음식을 손으로 이렇게 쥐려고 했었다 했잖아요.
네.
그거를 들고 가는데 음식이 손에 집히진 않으니까 음식을 먹는 게 아니고 그냥 그 길쭉한 뼈 같은 그냥 손가락만 입에 넣고 씹는 듯한 뭔가를 먹는 것 같은 움직임을 하더라고요.
음.
예 무당도 그 옆에 분명히 서 있고 다른 분도 북을 치고 있고 했는데 그거를 보지 못한 건지 아니면은 못 본 척한 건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음.
아무튼 그 옆에서 계속 그건 뭔가를 먹는 것 같은 움직임을 계속하고 있었고 이 저는 다리에 이제 좀 힘이 풀려서 좀 뒷걸음질 치고 그냥 되게 조용히 그 자리를 떠났어요.
음.
집으로 그냥 빨리 그냥 돌아왔어요. 이게 머리 끝까지 소름이 돋는다는 게 두피에 이게 소름이 돋더라고요.
음.
이게 두피에 소름이 돋으니까 이게 좀 심해지니까 이게 따갑기까지 하더라고요.
음.
집으로 돌아왔는데 밖에 나가지 말라고 했었잖아요, 그날.
네.
그랬는데 이제 혼날까 봐 집에는 얘기도 못하고 이제 저희 집에 이제 뛰어와서 이제 복실이만 잔뜩 쓰다듬어 주고 예 그게 살짝 좀 뭐라 하기도 했어요. 이제 "너 때문에 아우 이 무슨 일이야." 하고 돌아와서 이제 복실이를 다시 묶어 놓고 그다음에 제가 학교에서 캠프를 다녀왔어요.
음.
이 부분은 제가 쌈무이 님이랑 인터뷰를 하다가 생각이 났던 부분인데 어 캠프를 다녀왔어요.
오.
옛날에는 그 아이들 데리고 일 박 이 일로 캠핑 같은 걸 많이 갔었잖아요, 학교에서.
음.
이제 산 네 어 맞아요, 맞아요.
수련회. 수련회.
그 수련회를 갔는데 이제 산 근처로 갔던 거라 친구들이랑 막 얘기하고 웃고 떠들다 보니까 그냥 그 전날 일이 그냥 꿈 같았어요.
음.
그날 기억이 쪼끔씩 흐려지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일 박 이 일 수련회가 끝나고 집에 돌아가는데 아빠가 저를 데리러 오셨거든요. 근데 이제 아빠가 계속 복실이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네.
그 저랑 그냥 둘이 있을 때 강아지 얘기를 하신 적이 잘 없거든요.
예 '아 복실이 몇 살이었지?' 막 하면서 그랬는데 그냥 저희 집 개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약간 뭔가를 떠보는 듯한 말투?
음.
여서 '뭐지? 왜 아빠가 갑자기 복실이 얘기를 하지?' 하고 집에 돌아오는데 약간 싸한 느낌? 그리고 집에 도착하자마자 제가 이제 "복실아." 하고 저희 집 이제 개를 찾았죠. 문을 열고 들어오면은 이제 항상 이제 반기는 애였는데 보니까 밥그릇도 그대로였고 저희 집 복실이가 자주 눕던 곳이 있거든요. 그냥 여전히 그냥 똑같이 좋아하는 신발 하나 물고 와서 두던 곳인데 거기도 여전히 그냥 신발 하나 어긋난 채 뒤집어져 있고 했는데 이제 집에서 엄마가 이제 하시는 말씀이 "복실이가 어제 새벽에 죽어 있더라."
<gasps>
그냥 아무 상처도 없고 그냥 고요하게 누워 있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아휴.
그때 다시 그 이틀 동안 제가 또 잊고 있었던 게 다시 모습이 떠올랐죠. 자기 손을 입에 넣고 이제 먹으면서 웃고 있던 그 모습이. 왜냐하면 저희 집이 거기랑 그 당산나무랑 너무 가까웠기 때문에 우리 집 쪽을 향해서 웃던 방향이 아니었나.
아.
네. 그 이후로 몇 년 동안 더 굿이 매년 있었어요.
음.
근데 이제 저는 그날에는 절대 밖에 나가지 않았고 그게 그냥 옛날부터 내려오는 전설이 아니고 그냥 진짜 뭔가가 있었다. 뭐가 지나가던 날이다. 이거를 복실이가 대신 알려준 것 같았거든요.
음.
그리고 제가 이렇게 그 응모했던 사연 내용이 쪼끔 짧은 것 같아서 제가 엄마한테 한번 그 "당산나무 그 옛날 기억나?"
네.
하면서 여쭤봤었거든요, 전화를 드렸어 가지고.
음.
그랬는데 저희가 이제 그 굿이 없어진 게 당산나무 바로 앞에 이게 도로가 생겼어요.
어.
이게 나무 바로 앞쪽에 생긴 거여서 굿을 할 장소도 마땅치가 않고 그리고 이 시대도 변했고 그냥 지나가는 길이 되었으니까 다들 그렇게 그냥 넘기게 됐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제 그 도로가 난 뒤로부터 정확히 그 당산나무 앞 도로에서만 사고가 나는 거예요.
<gasps>
거기 일직선 도로가 났는데 그 도로가 꽤 길거든요.
네.
이게 한 몇백 미터 될 정도로 좀 긴 도로인데 이제 사고가 난 날짜, 시간 다 제각각인데 장소는 항상 거기였어요.
음.
이게 사고가 나신 분들이 이제 항상 하는 말이 사람이 지나가는 것처럼 보여서, 누가 도로 가운데에 서 있어서.
이렇게 해서 거기에 저희가 그 신호 제한 장치 있죠. 이제 "몇십 킬로미터 이하로 달리세요."
네.
또 하고 그게 "도로가 너무 길어서 그렇다." 해서 중간에 신호등도 새로 세우고 다음에는 동네 분들이 사고가 자주 나니까 그 버튼형 신호등 있죠. 이게 누르면은 신호등이 바뀌는.
음. 네네.
네. 아예 그걸로 바꾸기도 하고 속도 줄이라는 안내판도 세우기도 했는데 항상 일 년에 한 번씩은 그러니까 최소 한 번씩은 사고가 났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이게 어른들이 모여서 회의를 할 정도로 이게 사고가 나서 거기 관련해서도 저희 엄마가 기억을 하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이게 굿이 끊기고 난 뒤로 있던 거를 사람들이 무시하는 게 아닐까.
아.
그래서 그 길을 지날 때마다 누가 이렇게 신호를 보내는 것 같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나 여기 있어.
예 지 지금은 그 도로에 이제 옛날 같지 않게 가로등도 밝고 그냥 모르는 사람들이 보면은 되게 평범한 길인데 어릴 적에 제가 봤었던 그 눈이 없는 얼굴, 그 찢어진 입을 한 그림자가 그 길 어디쯤에 아직 서 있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야. 오. 와.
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그 동네는 못 밝혀 주시죠?
네. 지금 아까 앞에 말씀드린 게 그 옛날에 부르던 지명이고 네 지금은 아직도 사람들이 계셔 가지고 네.
네네네. 음. 음. 그러면 뭐 쪼끔 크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 뭐 경상남도 뭐 아니면 뭐 무슨 시 뭐 이렇게.
어. 남해 바다입니다.
남해 쪽.
네.
야 남해면 경남 남해죠?
네 맞아요.
아. 야 그 당산나무는 혹시 아직 있습니까?
네. 아직 있어요.
오. 와. 아 그거를 베진 않았구나.
네. 그거는 베려고 하면은 또 복잡한 것 같더라고요.
음음음. 맞아요. 함부로 베면 안 돼요.
음 네네.
그러면 복실이가 그때 당시에 몇 살이었을까요?
복실이가 그때 좀 어렸었어요. 그 제 친구네 집에서 강아지를 낳아 가지고 이제 저희 집에서 데리고 온 거였거든요.
음. 네. 오.
그래서 나이가 많지가 않았어요. 두 살, 세 살?
<gasps> 야 그러면 대수대명이 떠오르는데 그 검은 그림자로 보이는 그 존재가 처음에는 우리 모닝님을 노렸다가 어 우리 복실이가 대신 간 게 아닌가.
음. 네네. 네. 음.
그런 경우가 진짜 있대요.
네. 이제 저도 처음에는 워낙 어렸을 때니까 그런 거를 생각을 못 하고 있었다가 왜냐면 어릴 때 이제 뭐 어른들이 생각하기론 그냥 '아 쥐약 먹고 죽은 게 아닌가.'
음. 음.
약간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이제 인터뷰를 하다가 '어?' 하고 한 게 바로 그게 그다음 일이었어 가지고 이게 일이 연결이 되더라고요.
아. 아이고, 복실이가 참. 복실이 혹시 사진 있나요?
복실이 제가 너무 어릴 때여 가지고 지금 찾아보려면은 찾아볼 수도 있는데 아마 제가 본가 가야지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오. 오, 한번 다음에 기회 되면 보여주세요.
음.
복실이가 참, 복실이 위해서 기도 한번 해주게요.
아우 감사합니다.
네. 아유, 복실이가 참 큰일을 했네요. 제가 봤을 때는.
네.
모닝님이 또 이렇게 또 건강하게 잘 자라셔가지고 쌈무이 인터뷰도 하고, 그죠?
네.
음, 또 복실이를 한 번 더 떠올리면서 우리들도 참 좋은 아이였구나라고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laughs> 네.
그죠?
감사합니다.
이야, 와, 되게 미스테리하네요. 그러니까 전부 다 형체는 검은색이었는데 그 중에 눈 부분과 입 부분은 좀 더 검은색으로 보였으니까 그게 어떤 모양처럼 보였다는 거 아니겠어요?
네. 네 맞아요.
오. 그리고 성별은 혹시
성별을 나눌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냥, 그냥 까만 형체?
음,
그 처음에는 제가 그 무당분의 그림자라고 생각을 했었으니까요 아예.
형체. 오.
음.
이야, 신기하네요. 그럼 그 무당이 좀 실력이 없는 거 아닐까요?
그래서 저도 궁금한 게 이거를 알고 모른 척하는 건지 아니면은 그냥 정말 모르셨던 건지
음. 음.
모르겠어요. 그 왜냐하면 주변에 어른들이 꽤 많이 계셨는데 아무도 그걸 못 보고 계신 것 같았거든요.
네. 이야, 그 몇 살이었어요, 정확히?
초등학교 고학년?
고학년이었는데.
네.
야, 그러면 그 순수한 아이의 어떤 시각으로만 그게 보였던 거네요. 그 근처에는 다른 아이들은 없었잖아요.
음. 어 아무도 없었죠.
그러니까요. 나오면 안 되는 날이니까.
네.
오. 그리고 그 이야기를 듣는데 그런 생각도 제가 들었어요. 어떤 거냐면 그걸 원래는 뭐 사고 나지 않게 해달라, 그리고 어, 생선을 많이 잡게 해달라, 그런 걸 기원하는 어떤 제사잖아요.
음. 네 맞아요.
근데 그게 아니고 오히려 그 악귀를 모시는, 귀신을 모시는 제사였던 거야.
음. 음.
그런 게 아니었을까.
저 저희도 하도 옛날부터 그냥 내려오던 거를 어 그냥 어른들도 그냥 옛날부터 그냥 있어 왔던 그 제사를 그냥 계속 받아서 하셨으니까요.
음, 그쵸. 야, 좀 신기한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모닝님.
어우 네. 긴장 많이 했는데 잘 들려 드렸는지 모르겠네요.
어, 잘하셨어요. 네, 잘하셨어요, 진짜. 우리 모닝님 다음에 또 주변 분들에게 이야기 듣는 거 있으시면 언제든 참여 부탁드릴게요. 목소리도 좋으시고.
어우 감사합니다.
네, 집중력 있게 어, 잘 들었습니다. 지금 채팅창에도 어, 목소리 되게 매력있다.
<laughs>
어, 이런 채팅이 지금 보이거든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모닝님 좋은 밤 되십시오.
네.
삼바.
<laughs> 삼바.
<laughs> 아, 왜 웃어요?
<laughs>
부끄럽습니까? 네.
아닙니다.
삼바.
네. 삼바.
<laughs> 네. 네, 모닝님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멤버십 가입해주신 분들 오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가족 구데스네. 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어떤 여러분들이 어릴 적에 살던 마을의 어떤 전설 같은 이야기, 그런 이야기도 좋으니까요. 여러분 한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언제든 참여 열려 있으니까 카톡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